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세븐 아이 프로 십육 아이알엑스 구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삼백구십팔만 구천 원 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세븐 아이 프로 십육 아이알엑스 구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삼백구십팔만 구천 원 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세븐 아이 프로 십육 아이알엑스 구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삼백구십팔만 구천 원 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세븐 아이 프로 십육 아이알엑스 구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삼백구십팔만 구천 원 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세븐 아이 프로 십육 아이알엑스 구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삼백구십팔만 구천 원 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